성도를 위한 성경통달.
음,
지난번 로마서 3장은 어땠습니까?
좋았어요. 좋았어요.
괜찮았어요?
너무
오늘은 빌립보서 3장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한 적 있나요, 이거?
아니요.
네. 말씀에 사로잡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지 않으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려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들을 지켜보십니다. 주의 눈은 그들을 향해 계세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기록된 말씀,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 빌립보서 3장을 정했냐면은 이 빌립보서 3장에는 우리의 목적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가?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가.
네.
비록 세상이 우리를 가만히 안 놔둔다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의 세상적인 유혹과 물질들에 대한 걱정과 염려에 사로잡혀 있다 할지라도 이 빌립보서 3장을 봤을 때 우리가 숙연해집니다. 아시다시피 빌립보서는 어디서 썼죠, 이거?
감옥에
그렇죠. 감옥에서 썼어요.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덧없습니까? 근데 이 감옥에서조차 사도 바울은 자기의 목적을 잘 드러냅니다. 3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해요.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뭘 가지고 기뻐하라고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세상에서 주는 기쁨들, 세상의 물질과 세상에서 주는 성공들과 세상에서 주는 이 안락들, 이런 것 때문에 기뻐하지 말고, 세상 즐거움 때문에 기뻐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말하면은 주님을 기뻐하라. 주님을 기뻐하라. 주님의 존재하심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주님께서 당신과 동행하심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네가 당신의 주님의 자녀임으로 기뻐하라 라는 거죠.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그러니까 바울은 이 말을 처음 하는 게 아니죠. 너희에게 같은 말을 하는 것이 내게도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를 위해서는 안전하다.
왜요? 아, 지겨워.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서 사로잡혀 있는 것에서 떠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모두는 다 불못과 영생의 낙원이 있는, 펼쳐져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그럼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는 누구나 다 서게 될 건데, 이 섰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았는가, 이거예요. 내 믿음, 나의 착각, 내가 지난날 얼마나 몇 년 동안이나 교회를 다녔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을 갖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빌립보라는 교회에는 유혹과 핍박이 오고 있어요. 유혹과 핍박. 그렇기 때문에 너희에게 같은 말로 경책하며 권고하며 지켜주는 것이 나에게도 이게 지겹거나 수고로운 일이 아니고 오히려 너희에게는 이게 안전하다. 안전하다. 개들을 삼가고, 여기서 개들은 정말 이성 없이 달려드는 무신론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성 없이 달려드는 이 무신론자들을 조심하고, 행악하는 자들 조심하고, 너희 가운데서 그리고 몸을 상해하는 자들을 조심해라. 이 몸을 상해하는 자는 특별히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 이 몸을 상해하는 것이 뭘 말하는 걸까요? 그렇죠. 할례 말하는 거예요. 왜? 이 당시 어떤 복음이 있었는데 다른 복음. 너희가 구원을 받으려면은 예수를 믿을 뿐만 아니라 너희가 뭔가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것대로 모세 율법대로 살지 않으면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 이렇게 자기의 자신의 뭔가를 두고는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이 사람들 조심해라 이거죠. 오늘날에도 우리가 많이 그래요. 우리 신앙 가운데도 공로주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내가 교회에서 뭐 했는데, 내가 무슨 직분 맡았는데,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이런 것들 많이 자랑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구원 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자기가 한 일에 먹히기 일상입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육신을 상해하는 일들, 육체를 상해하는 자들을 일들을 삼가라. 자, 보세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뭐 한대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봉사함.
그렇다는 건 하나님의 성령에 의하지 않은, 지금 의로가 나왔는데 이 의로가 모모에 의하여 수단 방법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성령의 수단으로 봉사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로 기뻐하고 자랑하고, 그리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파다.
여러분, 우리 지금 이 말은요, 육신을 신뢰하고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되려고 나의 한 일들을 통해서 이 인간적인 의를 자랑해서 의롭게 되려는 모든 것들을 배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하시는 봉사들, 하나님 앞에서 행한 섬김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의하지 않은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세요. 결국 그것이 인간의 의와 인간의 의지에서 나온 것이고 그것은 자기의 육신을 자랑하게 만드는 것밖에 되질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분별할 줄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자기의 의지와 노력으로 봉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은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자기의 육체 행한 일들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지금 빌립보서에서는 이런 사람들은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는 거짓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지금 비교되고 있어요. 우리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육신을 신뢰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예수를 자랑하지 않는 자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4절 말씀이 나오는 거죠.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육체를 신뢰할 만하다면 나는 더욱더 그러하다. 너네들 중에 누가 자랑할 만하냐? 그러면 나도 더욱더 자랑할 만하다. 나는 더 그러하리니. 자, 지금 바울은 만일 너네들이 육체를 따라서 자랑할 만하다면 나는 더욱더 난 자랑할 수가 있다. 왜? 나는 정통 유대인이거든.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인이고 베냐민 지파요. 그 다음에 히브리인 중에서도 히브리인이고 율법에 의하면 이 사람 누구예요? 바리새인. 그리고 이 사람이 또 열심으로 말한다면은 다른 바리새인들이랑 다르죠? 열심으로 말한다면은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을 지키려는 그 의와 열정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흠이 없는 자다. 그러니까 잘할 만하죠. 혈통도 좋고 교육도 잘 받았고 바울 자신도 엄청 열정적으로 율법을 지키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이 부정된 사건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일어났죠. 자기의 모든 것을 목숨을 다하고 열정을 다하고 힘을 다해가지고 했는데 결과 뭐였어요?
예수님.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 거, 하나님 박해하는 거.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노력과 지식과 이런 것들 가지고 내가 내 자신을 좀 이렇게 뻐길 수 있는, 자랑할 수 있는 이런 것들 가지고는 진리에 도저히 도달할 수가 없다는 걸 바울은 깨달은 거예요. 자랑할 만하니 나는 더욱더 그러하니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나에게 유익하던 것은 내가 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해로 여겼다. 해로 여겼다.
해로 여겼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우리에게 유익하게 하던 많은 것들을 해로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것들이 그리스도만을 알게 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이고, 그리스도를 섬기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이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돌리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이고, 육신을 신뢰하지 않게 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배운 것들 다 나는 해로 여긴다. 그리스도를 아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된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그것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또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또 그것들을 배설물로 여김은, 여기서 배설물이라는 건 해롭다라는 거거든요. 해롭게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함이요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이니. 자, 그럼 바울의 목적은 뭐에 있습니까? 바울의 인생의 목적은 뭐예요?
그리스도를 얻는 것.
그렇죠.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고자 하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갖고 싶은 거예요. 지식에 도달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의 삶의 의가 자기가 알던 율법의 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난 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의 지금 삶의 목적은요, 오직 그리스도를 얻고 알고 그대로 따르기 위해서예요. 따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반대로 삽니다. 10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살아가요. 살기 위해 살아요. 많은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삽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무엇을 본받아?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이 말씀이 대단히 중요해요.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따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럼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어가면 그 안에서 뭐가 발견되죠? 그렇죠. 그리스도가 발견되는 것이죠. 이 말을 쉽게 풀면은 인생의 목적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닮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는 것.
토마스 안켐피스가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썼죠. 아주 명저죠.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인간이 거듭난 이후에 살아가는 목적이에요. 인간이 존재하는 목적이에요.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 사는 목적입니다. 우리가요, 돈 벌기 위해서나 성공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목숨이라는 것은 언제라도 없어질 수가 있어요. 사람의 목숨이라는 것은 내가 영원히 살 것 같고 내가 80년 살 것 같고 100년 살 것 같지만 사람의 목숨이라는 건 언제라도 두고 떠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터잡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순례자이고 여행자예요. 우리의 목적이 뭐가 되어야겠습니까? 여기에 있는 거여야겠습니까? 아니면 저기에 있는 거여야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본받기 위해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은, 그렇게 되면 우리의 모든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윤리, 우리의 삶의 자세, 우리가 타인을 대하는 태도, 우리의 삶의 목적, 하나님을 본받기 위해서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에 있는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왜? 하나님을 닮는 사람들의 그 상이 뭡니까? 영생이죠. 죽은 자들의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죽은 자들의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들의 선물은 바로 영생이에요, 영생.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이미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다만 그리스도 예수에 의하여 붙잡힌 그것. 뭐죠 이게? 죽은 자들의 부활. 그것에 이르려고 나는 달려간다. 달려간다. 다시 말하면 나는 아직도 하나님을 더욱더 본받으려고 달려간다. 달려간다. 나는 성화를 위해서 달려간다. 더욱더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달려간다. 달려간다. 형제들아, 나는 내가 아직 잡은 걸로 여기지 아니하고. 왜? 잡는 것을 여기는 그 순간부터 교만이 일어나고요, 넘어질 일만 남은 거예요. 넘어질 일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멈춰서는 안 돼요. 아, 다 왔다. 이제 나 좀 거룩하다. 이제 난 좀 성화됐다. 그러면 즉시 죄가 파고 들어가게 되고 실족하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달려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난 아직 이룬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걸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가지 일, 즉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 길을 끝까지 달려가면 그 끝에는 하나님이 주신 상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알고 하나님을 닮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에요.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 이것이 인간이 살아가야 되는 마땅한 목적입니다. 존재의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는 것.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같이 생각할지니라. 이같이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붙잡고 아직도 완전히 잡힌 것으로 여기지 않고 달려가는 삶을 살도록 이렇게 생각해라. 만일 누구든지 어떤 일에 다르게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것들도 너희에게 알려주시리라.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우리가요, 아주 사소한 것들을 가지고 많이 싸웁니다. 근데요, 바울은 그렇게 싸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을 너희에게 계시해 주실 것이니까 너희는 기다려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요? 사소한 어떤 분쟁보다도 형제들끼리 서로 연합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것들을 너희에게 언젠가는 나타내시리라, 계시하시리라. 그러나 우리가 어디까지 도착했던지 도달했던지 이르렀던지 그대로 행할 것이다. 이같이 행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법칙 안에서 행할 것이다. 무엇입니까? 형제 사랑의 법칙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그렇게 행하는 자들을 주시하라. 왜요? 언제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서 신앙의 선배들이 왜 중요한지, 왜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중요한지 나와요. 지금 여기서 얘기한 출석은 그냥 교회를 단순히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선배들을 따라서 이렇게 끊임없이 붙잡고 예수님을 다 잡으려고 달려가는 사람들, 신앙이 처음에 어릴 때는요, 보는 것으로 교육을 받습니다. 아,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이게요, 성경을 읽고 나 혼자서 신앙해야지 이러면 이게 놓치기가 참 쉬워요. 처음에는. 온전히 이루어가는 자들은 저번에 얘기했지만 지속성이 있어요. 잠깐 기쁨으로 받는 이 돌짝밭과 좋은 밭은 지속성에 있어서 크게 차이가 난다고 했습니다. 환난이나 박해가 닥쳐오면 곧바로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열매를 맺는 것. 이게 바로 좋은 밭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본받아야 돼요. 신앙의 선배들을 가까이 둬야 되고 좋은 그 올바른 길을 달려가는 사람들을 항상 눈여겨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서 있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라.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지금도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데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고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사는 삶에서 실패하고 있습니다. 왜요? 사도 바울이 버리고자 했던 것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니까, 내 육체를 자랑하려고, 내 육신의 의를 나타내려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사도 바울이 배설물같이 여기고 버리려고 있고 해로 여기는 것들을, 해로 여겼던 것들을 잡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쫓고 있어요. 그러니 그것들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흐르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 끝에는 뭐가 있습니까? 멸망이 있어요. 멸망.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여기서도 망하고 죽어서도 망하고. 그들의 신은 자기들의 배요. 하나님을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서 이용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목적은 뭐였어요? 여기서 나타난 사도 바울의 목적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는 거였어요. 그의 부활에 이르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이것을 수단으로서 이용했어요. 사도 바울이 버리고자 했던 것을 이루기 위해서. 다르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자기에게 유익하던 것들을 버렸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 사도 바울이 버리고자 했던 자기 육신을 자랑할 만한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수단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우상화죠. 하나님의 우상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우상 섬기는 거. 교회 안에 우상 숭배가 참 심합니다. 참 심해요. 교회 안에 우상 숭배가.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들어있고, 사도 바울이 부끄럽게 여겼던 것들을 영광으로 삼고 살아가고, 그들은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우리의 본향은 하늘에 있으므로 그곳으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다리노니, 기다리고 있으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낮은 몸을, 여기서 낮다라는 것은 천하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이런 천하고 약하고 쉽게 부서지는 이러한 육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처럼 변화시키리라. 하나님께서 오실 때, 그때 우리의 천한 몸을 영광스러운 몸의 육체로, 그리스도의 몸의 육체로 변화시키리라.
이게 사도 바울이 예수의 죽으심을 본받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그 성도들의 부활에 참여하려고. 성도들의 부활에 참여하려고. 그 성도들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부활이죠. 그리스도의 부활을 본받는 거죠. 거기에 이르기 위해서. 인생의 목적이 뭐라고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그렇죠.
그리스도를
하나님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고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
아이고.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 그의 약함을 본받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의 목적과는 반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 그래야 그의 부활에 참여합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다는 말이 무슨 의미라고요? 하나님을 닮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자 인생의 목적이자 존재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닮는 것, 이것 외에 다른 것이 목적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주신 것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닮게 만들려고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한 잠깐뿐인 이 안개와 같은 우리의 인생, 이 안개와 같은 인생에서 먹고 마시고 방탕하게 즐기라고 우리를 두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닮아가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닮는 것이다. 이것이 전제된다면 우리의 모든 삶의 방식은 바뀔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돈 버는 거고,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밥 먹는 거고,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사람들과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나가서 일하고 공부하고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거룩하심을 닮기 위해서. 그쵸?
네.
이게 목적이란다면은 하나님의 인격을 닮기 위해서 싸울 순 없잖아요. 욕하고 욕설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럴 순 없잖아요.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그죠?
네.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기 때문에 조금 손해가 있어도 양보하고 억울한 일이 있어도 참고 분한 일이 있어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닮기 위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두신 목적이에요. 구원받았으면 데려가야지 왜 두셨겠어요? 하나님 닮게 하려고. 하나님 닮게 하려고. 왜? 상급이 있으니까. 부름의 상이 있으니까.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어렵습니까? 빌립보서 3장을 생각하세요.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을 생각하세요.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을 기뻐하기 위해서. 자, 3장 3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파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몸에서 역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의 부활에 도달하게 하려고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를 닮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창조하셨습니다. 주님, 이 빌립보서 3장을 우리 가슴 속에 새기고 사도 바울이 도달하고자 했던 그 목표, 똑같은 목표를 향해서 우리 역시 다름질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으로 살게 만들어 주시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로 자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리석은 자들과 같이 자기의 육신에 속한 것들을 자랑하지 않는 자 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것은 아버지를 닮기 위해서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